눌리면 아프시고 지금은 이거 여기 이쪽 발톱 아프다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아프신 것 같으세요?
아, 지금 살짝 아프다.
지금 여기 살짝 아파요?
아파, 예.
여기 잠깐만 와보세요, 아드님. 여기 보면 여기가 지금 발톱이 이것보다 요 안쪽에 요렇게 들어가 있는 발톱이 있어요.
예, 예, 맞아요. 그러네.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네네 그 발톱 때문에 아픈 걸 수도 있거든요.
음,
자, 소독 먼저 하고 이 두꺼운 발톱 좀 정리해 볼게요. 지금 병원에서 약 처방 받아 쓰고 계신데 그것도 갈아내고 쓰라고 하, 하신 거죠, 선생님이.
예, 예, 예.
그러니까 스케일링은 그런 맥락에서도 무좀관리에도 굉장히 좋아요.
아,
자, 엄지발톱을 좀 갈아 볼게요. 안에 어떻게 돼 있을지는 몰라요. 두께감이 지금 영 점 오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죠? 네.
그랬을 성기가 뭐가 이상이 있어서 그래.
네, 안에서 뭔가 발톱이 쭉쭉 잘 못 자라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아파요?
아니, 그래서 유튜브에서 맨날 안 아프세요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긴, 그러니까 그래도 긴장을 하세요.
예.
처음에 관리하실 때는. 근데 이제 두 번째부터는 주무시기도 하시고 이게 치석처럼요. 어, 건강한 발톱 이외에는 다 이렇게 갈려져 나가요. 여기도 다 갈려져 나오죠. 여기가 제 생각에는 요만큼 떨어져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발톱이 아닌 건가요?
발톱이 맞는데요. 발톱이 계속 앞으로 쭉 나가면은 얇게 자라야 되는데 앞으로 못 자라고 겹겹이 지면서 두꺼워졌는데 그 사이에 물이 들어가서 물이 못 빠져나오면 이렇게 부석해져요. 그래서 제가 보니 어머니는 그 두께감이 다 발톱 밑살을 눌렀어요. 그래서 아까는 이렇게 동그랬지만 요걸 다 갈아내면 여기가 이렇게 진짜 여기가 올라와 있고 여기가 많이 눌린 거예요.
그래서 스케일링 하고 나서 교정으로 조금 발톱을 들어주고 오늘 가능할지 아니면 다음에 조금 발톱을 길러서 해야 할지는 끝나고 한번 볼게요.
예, 예.
이거 봐, 여기가, 여기는 이제 다 부서질 거예요. 몸이 훨씬 가벼워, 다 발이 훨씬 가벼워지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등산하시면 가끔은 힘드셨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약을,
이렇게 힘드는 게 있을지는 몰랐던 거예요.
어, 그래서 저희 관리랑 병원 관리랑 같이 하시면 굉장히 빨라요.
예, 병원 관리랑 같이 하면 빨리 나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여기도 보면 요거는 다 부서질 것 같아요.
다 부서지네. 예. 아유, 그냥 부서지네.
네. 여기도 사실은 발톱이 이렇게 습한 발톱이 안에 있으니까 발톱이 점점 두꺼워지고 무좀균이 좋아하는
음, 음.
뭐 이렇게 뭐가 나와요. 벌레, 뭐 실 같은 게 나와요.
어, 깜짝이야. <laughs> 아, 제가 놀랐어요. 아, 이거 발톱이요? 부서진 발톱이요.
어머나,
이렇게, 이렇게. 이거 다 부서져요.
실 같은 게 그렇게 또
시, 네, 안에 이물질도 이렇게 몰래 숨어들면 못 나올 수도 있고요. 무서워요? 어머님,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안 무서워요. 금방 이제 옛, 지금 이 상황은 금방 잊어버리실 거예요.
여기는 꼭 두 개씩은 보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기 눌려가지고.
아, 거기가 눌려 있었던 그 다리 엄마 어때요?
눌려가지고요. 그렇죠. 눌려있던 발톱이라.
전체적으로 아프신 거예요? 아니면 옆에가 아프신 거예요? 발가락이, 엄지발가락.
전체 아픈
전체가 다 아팠었어요?
아니, 발톱이 두꺼워서 누르면요, 어디를 눌러도 다 아파요, 발톱이. 그러니까 정-, 정말 다 아파서가 아니라 여기 어딘가가 찌르거나 누르면 발톱 여기 전체가 다 아픈데, 어,
전체가 다 아프셨구나.
네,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아프셨을 것 같아요.
아이고야. 시원해요? 발이 어떠셔? 시원해? 좋으셔?
어, 좋아.
네, 아까 놀라셨죠? 뭐가 나와가지고.
어, 뭐 거기에 실 같은 게 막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
네, 여기, 여기도 막 뭐가 나와요.
거기 또 또 나와요?
<laughs>
이거 보고 이제 많이 사람들 하겠다.
네, 고객님은 그러니까 발 닦고 말리는 거. 이거는 이렇게 스케일링 안 하면요, 말려도 이 안에까지 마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 이렇게 수분을 머금은 발톱은 더 무좀균을, 무좀균이 더 번지게도 하고 두꺼워지게도 하고 아주 시원합니다. 그래도 안에 단단한 발톱이 요만큼 있어서 다행이에요.
아, 그래요? 좀 남아있나요?
근데 심한 분들은 정말 다 거의 다 부서지고 거의 다 스케일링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 여기 요저, 여기 이만큼 단단한 발톱이에요. 이게 뭐 그 두께감이 여기를, 여기를 아예 눌렀는데 그래도 앞에는 내성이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앞에까지 내성이신 분들은 진짜 관리가 오래 걸리시거든요.
그냥
오늘 여기 스케일링 이제 마무리 케어 해드리면 되고요. 여기는 교정을 오늘 할지 다음번에 하시는 게 나을지 잠깐 고민하고 있어요.
꼼꼼하게 잘 하시는.
꼼꼼하게 해드려요. 얘네가 꽁꽁 숨어 있어가지고 이런 균집 발톱은 엄청 숨어 있는 걸 좋아해요.
예. 어.
자기들이 엄청 아지트처럼 습하, 습하잖아요. 그 안.
머무는 그 약이 따로 있거든요.
어머니 오늘 고객님 오늘 관리는 이렇게 끝나셨어요?